현 위치가 늘재 분수령 좌측으로 낙동강, 우측으로 한강. 늘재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주차 공간도 없습니다. 갓길에 주차할 수 있으나 주정차 금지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을 가실 분들은 분수령에서 우측 한강 쪽으로 500m 방향 내려가시면 청화산 농원 휴게소가 있습니다. 청화산 휴게소에서 화장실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늘재 청화산이 괴산군 문경시 상주시가 경계를 이루고 있는 산이네요. 청화산 2.6km 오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탠바이 TV입니다. 오늘은 경북 상주에 있는 청화산에 왔습니다. 청화산 오르면서 멋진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오르겠습니다. 산행 들머리에서 현 위치까지 약 800m 올라왔습니다. 현 위치 구간부터 경사가 있는 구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등산로는 산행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들머리에서 약 1.2km에서 3km 정도 왔습니다. 정국기원단 표지석이 있습니다. 정국기원단이 좋은 게 아닙니다. 여기에 쓰여있는 걸 읽어보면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정국기원단. 우리나라에선 전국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일본 야스쿠니 신사를 뜻하는 것으로 우리나라 국민 정서에 맞지 않는 기원단입니다. 그래서 상주시에 철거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상주시의 답변은 개인이 설치한 시설물이어서 상주시에서는 함부로 철거할 수 없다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거는 좀 한문 쓰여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전국이 뜻이 안 좋은 뜻이네요. 하지만 현 위치에서 바라보는 뷰는 아주 좋습니다. 청화산은 오르면서 중간중간 멋진 view를 볼 수 있는 조망터가 있습니다. 쉬엄쉬엄 오르시기 바랍니다. 오, 정국기원단 이 비석인가요? 표지석인가요? 조금 뭔가 좀 그렇습니다. <laughs> 계속 오르겠습니다. 정상이 가까워질수록 험한 구간도 있습니다. 가파르게 오르고 나면 전망을 할 수 있는 조망터가 나왔습니다. 현 위치까지 약 1.8km 올라왔습니다. 정상 800m 남았습니다. 세 번째 조망터입니다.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청화산 정상. 산세도 아주 멋집니다. 청화산 오르면서 최고로 멋진 view는 속리산 능선 산세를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매력인 것 같습니다.
경사가 가파르다는 것은 고도는 쭉쭉 오른다는 뜻이기 때문에 가파른 대신에 힘든 점도 있지만 산행 거리가 짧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청화산 산행 코스에 최고로 난 코스가 나왔습니다. 이 코스는 로프를 잡고 올라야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구간은 길이 좀 험하고 약간의 위험성도 있으니 로프 꽉 잡고 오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늘재에서 2.1km 올라왔습니다. 정상 오르는 길. 이 길은 원적사 1km 이 길로 가면 됩니다. 현 위치가 원적사와 늘재 만나는 갈림길입니다. 고도로는 약 930m. 조망을 할 수 있는 조망터가 꽤나 많이 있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데가 원적사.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헬기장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정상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계속 직진. 청화산 4.2km 정상석이 보이고 있습니다. 헬기장에서 30m 오시면 정상에 도착을 합니다. 백두대간 청화산 970m 도착했습니다. 정상 view는 나무가 좀 가리고 있습니다. 청화산 정상에서 산행 들머리 늘재로 온점 회귀하겠습니다. 현 위치가 청화산 문경시라고 적혀 있습니다. 해발은 984m라고 적혀 있고 정상석은 970m라고 적혀 있습니다. 왔던 길로 하산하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청화산 산행 즐거웠습니다. 산행 코스는 왕복 5.2km, 산행 시간은 3, 4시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난이도는 정상 쪽에 험한 구간이 몇 군데 있습니다. 나머지 구간은 평이한 구간이고 계속 가파르게 오르는 구간입니다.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화산에서 스탠바이TV였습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